1월 5일 본문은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40절, 제목은 부모와 시므온 그리고 안나입니다. 할례를 행해야 할 8일이 되자 그 이름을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알려준 대로 예수라 했습니다. 할례는 언약 의식일 뿐만 아니라 율법이 명하는 정결 예식이기도 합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게는 필요하지 않는 의식이지만 예수님은 이 정결 예식을 받음으로 죄인들과 같이 되셨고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친히 율법 아래에 거하셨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 40일이 찼고 예수님의 부모님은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간 것은 율법에 따라서 첫 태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출산 후 산모가 정결 예식 때 드려야 할 제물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 곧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성령께서 거룩한 상태로 그의 위에 계속하여 머물러 계셨습니다. 시므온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성령 충만한 삶을 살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두 팔로 정성껏 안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주권과 능력을 행하시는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십니다. 왜냐하면 저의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 구원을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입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아기 예수를 안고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므온의 말을 듣고 부모는 놀랍게 여겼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고했습니다. 시므온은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오심으로 어떤 사람은 구원에 참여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심판을 받아 멸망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비방을 받게 될 것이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인데 이것으로 인해 마리아는 큰 고통을 받을 것이지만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자들이 실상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나이가 매우 많았습니다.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습니다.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나이가 어떠하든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안나와 같이 섬겨야 할 것입니다. 마침 이때에 곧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리아에게 말하고 있을 그때에 안나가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아기 예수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나사렛에 도착했습니다. 누가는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가 동방 박사들의 방문을 받은 것과 요셉 가족의 애굽 도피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요셉과 마리아와 같이 경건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며 메시아를 기다렸던 시므온과 같이 성령 충만하여 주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나이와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겨왔던 안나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